고덕 3단지 관리사무소에 위치한 전월세 및 복지 상담 창구. 지난해 11월부터 이주가 시작된 고덕주공 3단지는 전체 세대 중 70%가 세입 중인 단지로 5월까지 이주가 완료될 예정인데요. 원활한 이주를 돕기 위해 전월세 및 복지 상담 창구가 문을 열었습니다. 부동산 전문가가 전월세 매물 정보를 제공하고 금융기관이 대출 상담도 해줍니다.
여기는 보시다시피 이제 구청 직원하고 부동산 중개업자분하고 은행 상담사들이 나와서 원스톱으로 진행을 해주니까 여기저기 안 다니셔도 편하시죠.
창구 옆에는 복지 상담을 받을 수 있는 곳도 마련됐습니다. 긴급복지가 필요한 주민들에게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직접 찾아가는 방문 상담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오전 10시부터 4시 사이에 방문하면 누구나 상담받을 수 있습니다.
저희가 만 65세 이상부터 기초연금 이제 지원 신청하실 수 있거든요. 동주민센터에서 신청해 주시면 되시고, 이제 소득하고 재산 요건을 만족하셔야지 저희가 이제 그 보장 가능하세요.
현재까지 약 80여 건의 전월세 관련 상담이 이루어졌는데요. 이주가 완료되는 5월 달까지 상담 창구를 운영할 예정이며 고덕주공 5, 6, 7단지에도 상담 창구를 설치한다는 계획입니다.
확정지도 이사이동.